World라고 이렇게 단어를 하나 딱 이렇게 놓으면은 이게 뭐가 좀 뭔가 좀 어색하지 않아? 여기다 뭐 the world라든가, 그렇지 않으면 a world라든가, 그렇지 않으면 my world라든가 your world라든가, 그렇지 않으면 business world라든가 뭐가 붙어야 뭐 world가 좀 살아나는 느낌이지. 이게 그냥 world 이렇게 쓰면은 그 특히 관사가 요거 부정관사, 정관사 이게 붙는 게 왜 붙는지 많이 헷갈렸었단 말이야. 그런데 봐, 요, 요거 요 개념을 알면 아주 모든 게 명쾌해지거든. 지난 동영상에서 얘기한 ideal world가 있잖아. 그 다음에 다른 세상, 눈에 보이는 세상, real world가 있지. 그 ideal world 속에는 뭐가 추상적인 것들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는 거야. 그리고 여기에, 여기에 이상적으로 만들어 놓은 단어들이 여기 다 단어들이 많이 있는 거야. 흔히 말하는 동사들도 여기 많이 들어있고. 그런데 여기에 들어있는 건 전부 원형이 들어있단 말이죠. 원형. 동사 원형. 명사도, 명사도 명사 원형이 있는 거야. 어? 명사 원형이 있다고? 원형이 있지. 그 원형을 갖다가 이렇게 이거, 이거 원형은 template이라고도 그러고 뭐 basic form이라고도 하고 뭐 root라고도 하고 모든 것의 뿌리가 되고 template이 되고. 응? 요게 요게 그러니까 프로그래밍을 할 때는 이걸 클래스라 그러고 클래스라 그러고 여기에서 이 ideal world에 있는 이 추상적인 것을 real world에서 이제 사용을 한다 이거지. 내가 사용을 할 거야 하고 딱 갖다 쓰는 거야. 갖다 쓸 때 the를 쓰든가 a를 쓰든가 해가지고 이 world라는 원형에다가 때를 입히는 것이 바로 관사를 붙이는 거지. 관사가 없으면 소유격으로 my world라든가 your world라든가 명사를 붙여가지고 하나의 또 복합적인 명사를 만들든가 뭐 이렇게 쓰는 거지. 아, 그래서 여기 이것도 역시 ideal world라는 게 있구나. 응? 이상적인 원판을 여기 수도 없이 만들어 놓는 거야. 그래가지고 쓸 사람은 여기서 갖다가 template을 빌려다가 빵틀 찍듯이 찍어서 new version을 만드는 거지. New version.
이게 재밌는 컨셉이란 말이야. New version, 새로운 버전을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원판을 갖다가 world라는 원판을 갖다가 new 버전을 만드는 거야. Different 버전을 만든 거지. Different 버전. 그지? 그럼 your world하고 my world하고는 색깔이 다르잖아. 그지? 같은 월, world라는 걸 쓰는데 다르잖아. My world하고 your world하고 다르지. 전혀 다르지. 그 다음에 a world하고 the world하고도 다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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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앞에 뭔가 딱지를 딱 붙이는 순간 뭔가 의미가 좀 달라진다 이거지. 어. 그래서 a world라고 하면은 I dream. 나는 꿈, 꿈을 꾼다. 무슨 꿈을 꾸느냐? Dream of world. A world. 하나의 세상을 꿈꾼다. 여기서는 a가 들어가는 거잖아. 이렇게. 아, I dream of world where there is no unfair. 이게 꿈이지, 꿈. I dream of a world. 하나의 세상을 꿈을 꾼다. 거기는 unfair한 것이 없는 세상을 꿈꾼다. 이게 하나의 세상이지. 그지? 를 쓴다고 치면은 you have to realize. 알아야 된다. 진실을 알아야 된다. The world, 이땐 the가 들어가지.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세상. The world is unfair. 여기다 하나 더 붙이면 to be happy. 여기다 하나 더 붙여야 되겠다. Realize 하고 realize만 가지고 아니지. 뭔가 또 하나를 더 해야 돼. And accept. 받아들인다. 아, 세상은 unfair하다는 것을 알게 되고 그것을 받아들여야 그러면 행복하다. 이 세상이 unfair하다는 이 생각에 모든 걸 사람들을 속상하게 만들지. 그 결국은 이것을 과연 어떻게 하면 받아들일까 하는 생각을 해야지. 여기서 world 가지고 말을 좀 더 만들어 보자고. In this crazy. 이번엔 crazy world네. Crazy world. 어떤 crazy world냐면 that is trying. 이 세상이 crazy world가 계속 노력을 하는 거야. 어떻게 하려고 노력을 하냐면 trying to make you, 사람들을 어떻게 만들려고 계속 crazy world가 날뛴단 말이지. 응? Crazy world가 make you like someone else. 누군가 다른 사람 같이 만들려고 계속 날뛰는 거지. Crazy world가. 세상이 그래, 세상이. 그지? Someone like someone else. 그래서 이러니까 in this world. 이런 세상에서 이런 세상에서 과연 우리는 어떻게 될 것인가? Stay true to your Great. 대단하다 말이지. 자기 자신은 대단한 거야. Great self. 그러니까 자신을 잃지 말라 이거지. A, A라는 사람, A는 A지 B 같을 수가 없는 거지. A가 되라 이거지. 근데 세상, 이 crazy world는, 이 crazy world는 똑같은 사람 획일화 시키려고 노력을 하는 거야, 세상에. 그러니까 crazy world지. 예? 각자 individual의 그 아름다움을 망가뜨리고 전부 하나 똑같은 걸 만들려고 그러지. 그런데 현혹이 되지 말아야 된다 얘기지. 스스로에게 충실하라 이거지. 절대 이런데 현혹되지 마라. 이 crazy world에 넘어가지 마라. 이 돌아버린 세상 얘기. 응? 여기에 왜 자신을 자신을 잃어버리고 다른 사람, someone else가 되냐 이거지. 그지? 자, 영어 속담에 이런 속담이 있어. Don't compare apple, apple to orange. 사과, 사과하고 오렌지하고는 다르잖아. 완전히 캐릭터가 다르잖아. 이 fruits, 이 과일이라는 카테고리에 들어가지만, 같은 클래스에 들어가지만 apple이고 오렌지란 말이지. 사람도 마찬가지지. Human이 있잖아. Human이라는 하나의 카테고리가 있단 말이야. 거기에서 A라는 사람이 있고 B라는 사람이 있고 다양한 성격의 individual이 생기는 거지. 바로 여기에서 애플은 애플답고 오렌지는 오렌지다우면 되는 거야. 그렇게 하려고 서로 이 세상에서도 도와주고 스스로도 도와, 도와야지. 스스로 나는 애플이야. 나는 애플다운 애플이 될 거야. 오렌지야. 나는 오렌지다운 오렌지가 될 거야. 그래서 이것이 괜히 오렌지가 애플이 오렌지가 되려고 개고생을 하니까 여기서 unfair가 나오는 거야. Unfair. 어, 나 이만큼 노력했는데 내가 왜 오렌지가 안 되지? 그래서 unfair하다고 이렇게 막 아우성 complaining을 하게 되는 거지. Unfair는 그래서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의 ideal world, 추상적인 우리의 생각의 공간, 이 안에는 수많은 단어들이 들어있다 그러잖아. 여기서 좋은 단어를 갖다가 쓰면 된다 말이지. Unfair라는 거 대신에, unfair라는 거 대신에 뭐 갖다 쓸 거 없어요? 아, 이거 좀, 이게 좀 어떻게 좀, 아, 이거 좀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뭐 단어가 없을까요? Unfair 대신에 different 써, different 이렇게 되는 거지. Different. 좋은 단어잖아. Different. 요거는 creativity의 핵심 요소가 different. Apple과 오렌지가 같이 있으니까 어우, 과일이 풍성하고 좋은 거지. 응? 컬러풀하고, 그지? Apple은 애플답고 오렌지는 오렌지다운 different를 갖고 있단 말이지. Different. 사람도 역시 마찬가지야. A란 사람, B란 사람 different야, different. 같은 게 아니야. 그러니까 compare를 할 대상들이 아닌 거야. 근데 compare를 하게 만들어. 누가? Crazy world가. 왜냐하면 장사꾼도 그렇고 정치꾼도 그렇고 전부 뭔가 뭔가 끌어들여 가지고 한쪽으로 몰아가지고 뭘 팔아도 팔아야 될 거 아니야. 응? 그 애플이 오렌지가 되려면 이걸 먹어야 됩니다. 이걸 발라야 됩니다. 뭐 이런 소리를 해가면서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어 그렇게 돼야 되는가 보다. 어 그렇게 돼야 되는 거지. 그지 그지. 맞아. 오렌지가 요새 대세라며. 오렌지로 가자고. 오렌지로. 이렇게 몰고 가는 거야. Crazy world가. 거기에서 현혹되지 말고 stay true. Stay는 머무는 거지. Stick to나 거의 비슷한 말이지. Stick to true. 너 자신의 자신 다음에 거기서 벗어나지 마라. Stay 하라. 이 얘기지. 이 world 가지고서 다양한 말들을 좀 더 만들어 보고 싶은데 아, 본문을 봐야지. World 하면은 싱거우니까 앞에다 the를 넣어주자 이거지. The world. 어, 우리가 보통 세상이지, 세상. 이 세상. 그런데 이것만 가지고 좀 뭐가 심심하네? 부족하지? 전치사 플러스 명사를 할까? Around 전치사 around you 전치사 플러스 명사 around you. 너를 둘러싸고 있는 이 세상, 이 세상, 여러분들을 둘러싸고 있는 이 세상. 요게 요게 하나의 명사 덩어리가 돼가지고 요게 subject 주어 역할을 하는 거네. 요게 주어야. The world around you. 이 세상이, 우리 주변에 있는 이 세상이 과연 무엇을 할까? 여기서 오랜만에 비동사가 나왔네. Is. 아, 그러니까 the world around you is something. 무엇이다. 이렇게 되겠네. 그치? 음. Is는 equal 하다는 얘기니까 요거 주어와 보어. 이걸 보어라 그러지. 이때는 보어. 목적어가 아니고 보어야. 이 보어하고 주어하고 보어가 주어를 좀 더 보조적으로 설명을 해주는 거지. 그지? The world around you is 뭐뭇이다. 사람이 이 개인 individual human being이 여기 딱 있으면 이 주변에 요, 요 세상이 각자의 세상이 있는 거지. 이렇게 내가 보는 세상이 있는 거지. 그지? 내가 보는 세상. 근데 만약에 여기 다른 다른 individual, 다른 개체가 또 이걸 보면은 이 사람의 세상이 또 있는 거지. 그러니까 각자의 세상이 다르지, 이게. 각자의 세상이 달라. 아, 다르구나. 이거 다르다니까. 각자 이, 이 A라는 사람이 보는 거와 요 A, 요 B, 이 서로 보는 게 이 세상이 다르다니까. 이거 각자의 각자의 world지, 각자의 world야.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살다가 죽으면은 자기가 보는 이 세상도 같이 갖고 떠나는 거야. 이 세상도 없어지는 거야. 이 사람이 봤던 세상은 또 없어지는 거지.
어, 그거, 어, 그거 굉장히 심오한데? 그렇지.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지. 근데 이 각자가 보는 것, 세상을 보는 것이 전부 각자가 다르다는 것을 인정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세상이 평화롭지. 그렇지 않겠어? The world around you is only, only, 오직 beautiful. 나의 주변에 있는 세상이 only 아름답다. 오직 아름답다. 이건 말이 뭔가 부족하지. 이게 뭔가 조건이 하나 들어가야 되네. only가 있기 때문에. 응? 그럴 경우에 only 아름답다 이 얘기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건 뭔가, 그러니까 뭐가 필요한가? 그러니까 조건이 필요하지. 우리 세상의 모든 것은 조건이야. 조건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 말이지. 조건. 아, 어떤 조건이 주어졌을 때 그때만 아름답다. 그때만 오직 아름다울 뿐이다. 뭘까? 조건 하면은 if를 생각을 하는데 if 말고 또 하나 조건을 쓸 때 좋은 키워드가 when이야. wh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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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if를 쓰기가 껄끄러우면, 왜냐하면 if는 가정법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무슨 시제를 뒤로 옮기고 어쩌고 골치 아프니까 그냥 조건문으로서 when을 사용하면 되지. When. 조건을 거는 거. When. When을 해보자고. When you are. You are 어떻다는 건가? At peace. 네가 평화로울 때. You are at peace. 평화롭게 있을 때. At peace with the world. 여기 또 the world가 나오네. The world. 그러니까 world는 world는 비유적으로 참 많이 쓸 수 있는 단어가 이 the world야. With the world. 어떤 세상과 평화로우면 여기에서 confliction이 일어나지 않고 peaceful한 거야, 서로 간에. 어? 나하고 이 you하고 이 the world하고 굉장히 평화로운 거야. You are at peace with the world. 근데 이, 이 the world는 어떤 world냐? Within. Within. Within 어느 안에 있다. You. 아, 네 안에 있는 세상. 너, 네가 갖고 있는 세상, 네 안에 있는 세상과 평화로울 때, 평화로울 때, 당신을 둘러싸고 있는 이 세상이 오직 아름다울 것이다 하는 얘기지. 오, 그럼 자기가 먼저 만들어야 되네. 자기를. 자기를 만들어야 되네. 세련된 영어를 하려면 말이야. 전치사 플러스 명사를 항상 생각을 하면 돼. 요거 전치사, 명사, 전치사 플러스 명사. 또 쭉 내려와서 요거 전치사 플러스 명사. 쭉 내려와서 전치사 with the world 요거 전체. 전치사 플러스 명사. 이거 명사 덩어리. With the world within you. 여기서 또 전치사 플러스 요 안에, 요, 요 명사 안에 또 전치사 플러스 명사. 이렇게 들어있잖아. 어, 그러니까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굉장히 파워가 있는 거네. 그렇지. 뭔가, 뭔가 허접한 것 같은데 굉장히 파워가 있는 게 바로 전치사 플러스 명사다 하는 얘기지. 자, 그럼 여기서, 여기에서, 여기가 전쟁터야. 이 우리 몸속이 이게 완전 전쟁터야. 왜냐하면은 하트에서는 뭐가 나오냐면은 emotional 에너지가 나와. Emotional, 이거 전부 에너지 덩어리야. Emotional 에너지. Emotional 에너지가 나오고, mind에서는 mental 에너지, 멘탈 에너지. 그 다음에 body에서는 physical 에너지, 육체적인 힘이지. 그지? 에너지. 그리고 spirit에서는 spiritual 에너지. 그런데 요것이 이 에너지들이 같이 힘을 합쳐야 되는데 이게 전쟁을 일으킨다고. 이 전쟁터야, 이 속이. 이, 이 몸 안이 요게 요 안에 여기서 말하는 at peace가 바로 여기서 이거 이 상태가 이 상태가 바로 뭐냐면은 inner peace지, inner peace. 내면의 평화. Inner peace. 내면의 평화. 내면의 평화. 그러니까 emotional 에너지하고 멘탈 에너지하고 쌈박질 계속하고, 그 다음에 physical 에너지하고 emotional 에너지하고 쌈박질하고, 그게 전부 지 멋대로야. 그럼 이 안이 아주 쓰레기통이야. 이 안이 전쟁터야, 전쟁터. 응? 전쟁터. 그러니 이 상태에서 세상을 보면은 세상을 보면은 아름다운 게 어딨어. 전부 증오의 대상이지. 아우 저, 아우 왜 저래? 어우씨 마음에 안 들어. 어 짜증나. 이 내면의 평화가 없으면 온 세상이 그렇게 되는 거야. Inner peace를 가져와야 되는 거 아니야? 어떻게 해서든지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만화영화 그 쿵푸 팬더라고 있었잖아. 팬더곰이 무술을 배우면서 열나지게 두들겨 맞으면서 그러면서도 inner peace, inner peace를 찾잖아. Inner peace. 네가 inner peace만 찾으면은 무술은 다 배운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잖아. 사부가 inner peace, inner peace를 찾아라.
Inner peace를 생각하면 생각나는 단어가 meditation이지. 명상. Meditation. 근데 명상이라는 게, 명상은 자연을 배우고 자연을 관찰하고 자연을 배우고 자연스럽게 살려고 노력하는 하나의 하나의 그 과정 중에 이 meditation이 들어가는 거지. 자연을 이해해야지. 그리고 자연 그거를 이해하고 그렇게 살려고 노력하는 거. 그게 중요하단 말이지. 그 있는그대로 뭔가 자연은 그야말로 자연, 자연이라는 단어 자체가 있는 그대로란 말이지. 있는 그대로를 볼 수 있는 그런 그 어떤 지혜를 가져야 되는 거. 그것이 inner peace를 가져오게 하는 베이스가 되는 거란 말이지. 그러면 여기 예를 들어서 A란, A란 사람이 있고 여기 B란 사람이 있다. A는 어 이렇게 눈에 보이는 거로 볼 때는 굉장히 정직하고 뭐 열심히 일하고 그러는데 어떻게 뭐 하는 거마다 좀 잘 안 풀리고 뭐 그러다가 뭐 교통사고도 나고 뭐 하여튼 좀 뭔가 삶이 비참해, miserable해, miserable해. 그 다음에 이 사람은 또 어, B란 사람은 어 뭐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고 아 뻔해, 거짓말 밥 먹듯이 해. 그런데도 불구하고 뭔가 뭐 자기한테 필요한 사람이 있으면 어떻게 그 이용을 딱 하고 필요 없다 생각할 땐 버려버리고 또 그래 가면서 그렇게 그 위선적인 그런 행동을 하면서도 잘 살아. 어, 사업이 번창하고 잘 되고 어 그래가지고 뭐 거기다가 자식도 잘 되고 뭐 이렇게 돼. 그러면 이제 여기 이 사람이 볼 때 여기 이 사람이 여기 여기 이 사람이 딱 볼 때는 어 이건 너무 unfair하지 않아? 응, unfair해. 응? 그래서 이, 이런 unfair하다는 생각 이렇게 보게 될 때 inner peace는 날 샌 거야. 이거 트러블 생기잖아. 마음이 갈등이 생기잖아. 아, 세상이 왜 이래? 응? Complaining을 하잖아. 응? 자기 일도 아니지만 어 그렇게 complaining을 한단 말이지. 근데 이 사람이 여기 밖에 있던 사람 이 사람이 볼 때는 난 이 사람이 좋은데, 이 사람이 정상적인 사람 아니야? 생산성 높고 자기 가족을 먹여 살리려고 그렇게 노력을 하는데 얼마나 좋은 사람이야? 응? 이 사람은 이 사람은 게을리잖아. 게을르고 뭐 겉으로 보기엔 부지런해 보이지만 실은 안 그래.
응? 그러니까 지가 게으른 것을 커버하기 위해서 말이야. 아, 뭐 정직한 척하고 뭐 어쩌고 그 뭔가 이, 이, 이 친구가 위선이야, 위선. 응? 나는 이 친구가 아주 좋은 친구로 봐. 그러니까 이 놀부를 놀부라는 사람을 굉장히 높게 평가하고 여기선 이 사람은 흥부를 굉장히 높이 평가하는 거지. 다르잖아. 생각이 달라. 어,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보지. 그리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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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은 놀부 같은 사람이 많아야지, 어? 경제도 좋아지고 세상에 살기 좋아지는 거 아니야? 어, 이, 이, 이런 흥부 같은 놈이 free riding 해가지고 같이 무임승차 해가지고 같이 먹고 살자 그러는데 그거 unfair한 거 아니야? 결국은 unfair하다고 서로 그 뭔가 불만을 토로하지. 응? 이 사람도 그러고. 그래서 unfair라는 단어 빼버리고 이것을 different로 바꾸자. Different 바꿔. 그러면 그러면 이 사람도 inner peace가 되는 거고 이 사람도 inner peace를 가질 수가 있는 거야. Different로 바꾸면은 얘하고 얘하고 다르다. 근데 뭐가 달라? 다른 거야. 이 사람도 완벽하고 이 사람도 완벽한 거야. 신이 만들어줄 때는 얘도 완벽하게 만들어주고 얘도 완벽하게, 놀부도 완벽하게 만들어준 거야. 응? 그런데 뭐가 문제냐? 이게 어, 아이, 이 사람도 흥부도 ideal world가 있단 말이야. 여기 뒤에. 어? 보이지 않는, 눈에 보이지 않는 게 있어. 자기의 에너지 공급원이 되는 그 놀, 흥부만이 갖고 있는 어, ideal world가 있다고. 놀부도 놀부 나름대로 ideal world가 있어. 눈에 안 보이는 거야. 눈에 안 보이는 거야. 그게 있어. 그리고 이 그런 조건들이 조건들이 이렇게 표현이 됐을 뿐이고 흥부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조건들이 이렇게 표현이 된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흥부가 잘못되고 놀부가 제대로 된 거고 놀부가 잘못되고 흥부가 어? 잘 제대로 된 사람이다 하고 평가할 필요가 없는 거야. 있는그대로 보면 돼. 흥부는 흥부대로 나름대로 정상적인 삶을 사는 거고 놀부도 놀부 나름대로 제대로 사는 거야. 물론 흉악범 같은 사회, 사회의 범죄를 일으킨 사람을 얘기하는 건 아니고 일반적으로 얘기할 때. 응? 그럼 이거 different로 보면 간단한 거 아니야? Different. 얘하고 얘하고 다른 거야. 다른 걸 as it is. Accept. Accept as it is. 있는그대로받아들이자 이거지. 그래, 그렇게 하면은 그게 바로 inner peace를 갖추게 되는 뭐야? 갖추게 되는 베이스가 되는 거지. 응?
그 명상을 통해서 이런 생각을 하면 좋은 거고. 그래? 그리고 여기 spiritual, 이게 안 보이는 부분을 보려고 노력하는 거. 안 보이는 부분을 통해서 뭔가 공감을 얻으려고 하는 그것이 바로 spiritual life가 되는 거지. Spiritual life. Spiritual life 하게 되면 무슨 종교적인 거로 생각을 하는데 종교적인 게 아니고 우리가 spirit을 갖고 있잖아. 그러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부분을 보려고 노력하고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바로 spiritual life가 되는 거지. 그래서 이런 spiritual life를 하면은 갖게 되는 갖게 되는 단어가 바로 compassion이지. Compassion. Compassion은 spiritual life는 눈에 보이지 않잖아, 이것도. 근데 행동으로 옮기는 게 compassion이야. Compassion은 뭐라 그러나 이걸 자비심이라 그러나 이해심, 동정심. 이게 이 compassion하고 같이 나오는 단어가 뭐가 있냐면 sympathy라고 있어. Sympathy. 그 다음에 empathy라고 있어. Sympathy는 눈에 보이는 거 그냥 보고 아, 야, 저 불쌍하잖아. 야, 야. 그러니까 동정심이지, 그야말로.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아, 저 사람 불쌍하네. 응? 아유, 좀 돈 좀, 돈 좀 보내줘가지고 보내지. 응? 어, 참 불쌍하네. 어, 어떻게 저렇게 살까? 뭐 이런 이런 동정심. 그러니까 이건 동정심을 받기를 자존심 상해하는 사람이 많지. 그 다음에 empathy는 뭐냐면은 공감이라고도 번역을 하고 우리말로 번역은 뭐 이것도 동정심, 이것도 동정심, 이 compassion도 동정심인데 좀 다르지. Empathy는 아, 다 상대방을 어, 충분히 이해해. 어, 그럴 수도 있겠구나. 그러니까 이것은 기본적으로 listen to가 들어가는 거지. 경청을 하는 거지. 경청. 역지사지지, 역지사지. 역지사지를 통해 가지고 그 사람을 충분히 이해를 하는데 동의는 할 수가 없다. 아이, 그거, 아우, 충분히 이야기한, 이, 이, 이해는 하겠는데, 그 제가 뭐 어떻게 동의를 할 수는 없는데요. 제 생각은 그거하고 다르지만 상대방이 갖고 있는 생각도 옳아. 근데 내가 가는 방향하고 좀 달라. 그거지. 그거지. Empathy. 그래서 현대사회에서 가장 필요한 것은 empathic communication이지. 상대방과 파트너들과 같이 대화를 할 때 뭔가 공감을 할 수 있는 그 common ground, 뭔가 대화의 공통 분모를 찾아낼 수 있는 그것이 empathy고 이것이 흔히 말하는 윈윈 하는 데에 기본이 되는 거지. Compassion은 compassion은 아, empathy. Empathy에서 느꼈어. 아, 공감했어. 아, 진짜, 아, 이해가 가네. 아, 이해가 가네. 근데 거기에 동의를 하진 않잖아. 그지? 뭔가 자기가 뭔가 그거에 대해서 뛰어드는 건 아니란 말이야. 근데 compassion은 어, 어, 그 사람 굉장히 고통을 많이 받는구나. 아, 그럼 나도 그 계층하고 상관없어. 뭐 높고 낮은 거 상관없어. 응? 잘 살고 못 사는 거 상관없어. 그냥 그 사람이 어, 정말 도와주고 싶어. 내가 도와줄 거야. 같이 고통을 감수하면서 뭔가 하, 하는 행동에 옮기는 거 대표적인 사람이 마더 테레사 여사가 바로 compassion의 대표지, 대표. 응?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한 얘기 simpathy, empathy, compassion은 그냥 intelligent한 단어니까 그냥 챙겨두고 상식적으로 여기서는 그냥 우리가 모든 것을 different하게 보자. Different하게 보고 인정을 해버리자. Accept as it is 하자. 응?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그런 습관을 가져보자. 그래서 그러면 그것이 inner peace의 베이스가 된다 한 얘기가 어, 요점이지.